그러니까 근데 일관성이 있기 때문에 일관성만 있으면 되죠. 그렇게 쳐가지고 무조건 이렇게 나가는 공식만 생기면 그렇게 쳐도 되니까 걔는. 형님 그거 어디서 왔어요? 그거 어디서 왔어요?
이거요?
네.
아, 저기.
아야.
뭐야, 짱마를 혼자 먹어, 형님.
예, 예. 같이 나눠 먹자고.
치사하게.
<laughs>
우리 팀에게만.
아, 진짜 치사하게.
아, 이거 메이드 거예요?
아, 아니, 내가 두 개 사왔는데, 그냥.
아, 형이 사오신 거예요? 아.
그럼 마톤 바꿔지. <laughs> 형 표준이 아니면 마톤마잖아. <laughs> 그치? 그럼 마톤 바꿔지. 그리고 하는 거. 아, 내가 강사 새끼한테 얘기하면 이 새끼 존나 씨발 그런 느낌 있잖아. 이 씨발 새끼 알려줬는데 왜 물어보는 느낌 안 알려주거든? 드라이브를 칠 때. 드라이브를 치지. 이렇게 치냐?
네?
드라이브를 할 때 이쪽 왼쪽 발에 여기 끝에다가 공을 놓고 치잖아.
보통 여기다 놔두시죠. 예.
그치? 여기다 놓고 치잖아.
네.
이렇게 할 때 여기도 Y자를 만들어야 돼?
네. 아, 그러니까 드라이버의 교과서에 나온 정석은 항상 이제 여기 이제 왼쪽이 좀 더 위에 있고 얘가 좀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이제 이렇게 되는 게 교과서적인 거예요. 예. 근데 사람에 따라서 이렇게 치는 사람도 있어, Y자가 딱.
내가 이렇게 치는 것 같아.
근데 예, 보통은 왼쪽 어깨가 더 위로 올라와 있고 약간 오른쪽은 그냥 갖다 댄다는 기분으로 해서 이렇게 쳐야 되거든요. 교과서적인 거래요. 교과서에서. 그러니까 항상 얘는 뻣뻣하고 얘는 그냥 갖다 댄다는 느낌.
우리 4번 감투도록 해야 돼.
이게 맞는데
그것도 자기만. 내일은 기본 자세가 뭔지 잘 모르겠는 거야.
자기 몸에 맞는 것도 있죠.
치면서 기본 자세가 뭔지 잘
근데 실제로 이제 필드를 되게 자주 나가시다 보면 혹시 모르는 사람을 치다 보면요, 클럽 챔피언들이라고 해서 이제 각 클럽, 각 CC의 챔피언들이 있어요. 아마 대부분 아마추어죠. 프로들은 챔피언 안 쳐주니까 그거. 보면 기가 막혀요. 치는 거 보면 기가 막히는 게 공이 뭐 그냥 막 이렇게 이상하게 치는데도 엄청 잘 쳐요. 그게 바로 일관성이거든요, 그 사람들은. 이렇게 이상하게 쳐도 일관성 있게 나가니까.
일관성만 있으니까.
이렇게 치더라도 이거는 100m 나가고 이걸로 치면 120m 나가고 정확하니까. 그러니까 저는 폼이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일관성만 있으면 됩니다. 골프는. 폼이 이상하더라도.
와, 근데 힘들지.
어렵죠. 그게 가장 어려운 거죠. 그게.
그래서 하다 보면 난 내가 존나 오래 치는 줄 알았더니 초등학교 두 달 됐더라고.
두 달이면 이제 필드 머리 올릴 때 되신 거죠, 이제. 클럽은 사셨어요?
아, 지금 복직을 해야 돼가지고 고민 중인 거지.
네.
다음 달 복직을 해야 되니까 뭐 어떻게 칠까요? 해가지고 친구 자꾸 찾자고 하는데
클럽도 다 사세요. 그러면 이제 좀 치게 돼요. 아까워서.
내 친구가 먼저 스킨에 한번 치고 자기 다시 한번 잡아주고 클럽을 추천해주겠대.
예.
나도 먼저 사지 마. 그래, 알았어. 어설프게 또 비싼 거 사면 이렇게 짱 버리고.
싼 거 살 필요, 일단 중고, 저는 사실 중고 많이, 많이 쓰는데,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거 자기한테 맞는 거 사야 된다고.
예, 자기한테 좀 약간 샤프트가 일단 맞는, 헤드는 다 똑같다고 보는데 샤프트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봐야 되는데, 사실 그게 정답은 없어요. 사실 뭐가 맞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건 피팅하는 사람들이 알지. 저는 보통 추천하는 게 제일 많이 초보자가 추천하는 게 브리지스톤 V300을 추천하거든요.
스타트로?
브리지스톤 V300이 국민 아이언이에요, 우리나라에서. 그냥 모르는 사람도 없고 그 모델을 그냥 헤드 딱 쳐보면요, 와, 헤드가 엄청 커요. 그래서 야, 이건 어떻게 치더라도 그냥 앞으로 나가겠구나 느낌이 들 정도로 편하네요.
아이언이?
네, 헤드가 진짜 커요.
너 아이언은 뭘 얼마큼 나와?
저는 약간 몸에 비해 좀 짧습니다. 7번 아이언 140 나와요.
서울에 있는 거 되게 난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어.
보통
내가 지금 필드 나가는 것도 연습장도 앞에서 한 30m 나가는 거라서 내가
제 친구도 제 은퇴하더니
네네.
얼마 친지 모르겠어 지금.
그거는 이제 나중에 필드 나가기 전에 그 이제 실제 연습장에서 한번 쳐봐야죠.
몸풀기?
예.
그러니까 내가 얼마 나오는지 모르니까 이게 가도 되는 건지 드라이브가 뭐 나오는지 기억도 안 나고.
어차피 머리 올리는 날은 그냥 어차피 정신 없어가지고요.
거기.
보통 7번 아이언 하나, 웨지 하나, 퍼터 하나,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요 나갈 수 있어요. 어차피 머리 올리는 날이 진짜 그냥 너무 뭐 복잡하거든요. 공도 한 20개, 한 30개 챙겨야 되고.
오!
예, 진짜 잘해요.
진짜 상현이가 데이비스가
예, 진짜 예. 갈매기 같아요. 너무 잘해요.
정말 커리어만 좀 그것만 좋아하고 근데 패스를 하는 게 좋아해서 데이비스가
그거 아세요? 3점도 있어야 돼. 예, 3점도 있어야 돼요.
근데 사네?
데이비스 같은 거, 데이비스.
근데 안 살려줘.
나 살기 바빠요 지금. <laughs>
야, 네가 그렇게 해서 네가 지금 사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뭔가 이제 뛰고 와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네가 그렇게 해서 사는 거 같아? <laughs> 아니잖아.
와, 압도적으로 이기는데?
이게 설레. 상현이 빠져. 그러니까 모두 못해. 좋은 맨날 좋아.
아, 주한이 형도 없네요. 주한이 형도 없네요.
나도 또 어차피 얘네 나가니까 우리가 할 거야. 편하게. 나도 한 번은 이기려고 너랑 승현이랑 넣었었거든. 근데 해보니까 의미가 없어서 쉬운 거야. 그러니까 너랑 둘이 잘 뛰니까 상욱이가 살잖아. 그래서 그런 거야. 아이고.
카메라 때문에 나왔다.
패스 짧아, 패스 짧아.
오, 나이스! 와우!
그래, 너 백스 써. 아까처럼.
여기 있잖아.
페이크 쓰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형, 저 다 이해는 했다니까요. 다 이해는 했어요, 저. 예.
낙관이 형, 저 얘 때려도 돼요? <laughs> 아, 물론 내가 때린다고 맞을 것 같진 않은데.
형님, 저 사실 fadeaway도 알아요, 다.
아니, 네 슛 자체가 fadeaway야. 너 모르지? 너 그냥 아무도 없을 때 fadeaway로 쏴.
그래요?
어.
아, 약간 제가 코이를 많이 봤더니.
형이 그러잖아.
<laughs>
야, 씨발, 니키 왜 무서워하냐고. 내가 그래서 그 얘기하는 거야.
사실 머릿속으로 덩크도 알고 있는데 <laughs>
나도 알지. 윤빈아 다쳐, 살살해.
타이밍도 좀 알 것 같긴 한데 몸은 안 되더라고요. <laughs> 나 진짜 알아요.
고마워, 살아해줘서.
아, 형들 외국 사람이 패스만 하고 있어.
어. 그러니까 근데 왜 아까 레일러스 좀 열받았어.
그때도 별거 안 했어.
갑자기 머릿속에 아, 형들 열받으면 안 되는데. 이 새끼 뭐 때문에 열받았는데.
몸을 써서 그리 보이지 않지.
나는 아프던데 저거 달려오면 와 이거 아프다라는 느낌밖에 안 들던데.
존나 아파.
황소예요, 황소.
예전랑 똑같이 하는데 몸이 살이 10kg가 넘게 쪘어. 그래서 안 하잖아, 그렇게 잘.
아.
14초. 나.
괜찮아?
10초.
올라가!
야!
형님 가세요? 신발.
아, 예.
다시
이거 일단 끄는 건가? 쿼터별로?
한 번만 더.